What's up? 커브로 자, 여러분 코크입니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이번에 할 것은 진짜 여러분들 개쩌는 거 찾았습니다. 리얼 개쩝니다. 미친 쿨감 초가스 진짜 장난 아닙니다. 진짜 쿨감 아까 훈련에서 테스트 했거든요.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Q 쿨타임이 3초대를 뚫었습니다. 제가 개쩌는 룬을 찾았고 요거 아까 테스트해본 결과 궁쿨이랑 Q쿨이랑 쿨타임이 미쳤습니다. 그러니까 명목상은 60% 쿨타임 60%인데 실 적용은 Q에 45%가 붙고요. 궁에는 56%가 붙는다는 시청자분의 제보가, 아유 고마워요. 예, 있습니다 여러분들. 궁쿨에는 실 적용 56% 말해 뭐합니까 여러분들. 미쳤습니다. 일단은 룬을 공개합니다. 여러분들 이 룬입니다. 예, 이 룬이에요. 이 룬. 지배, 감정, 비열한 한방, 시야수지, 그 다음에 궁극의 사냥꾼 필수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영감에서 우주적 통찰력. 우주적 통찰력을 해가지고 45%로 맞췄습니다 여러분들. 45%. 그 다음에 이게 마지막은 뭐 약간 개인 취향이야. 여기서 뭐 신발을 가도 되고 한데 난 외상을 갈게요. 왜 외상을 가냐? 외상을 가서 템을 빨리 뽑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템을 빨리 뽑는 걸로 더 빨리 뽑겠다 그런 의미로 저는 외상을 들었고요. 재사용 대기 시간 이렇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미쳤어요. 일단 이거는 처음이니까 더 좋은 모습 보여주기 위해서 여러분들 자유랭크에서 진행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이것이 바로 초크. 이거 템트리는 어떻게 할 거면 선템 루덴 벨트 좋냐? 아니 선템 루덴 벨트 그리고 10% 하나만 채워주면 되거든요. 아니면 아싸 그 신발 쿨감신을 가자. 쿨감신을 갈까? 네, 먼저 일단 쿨감신 먼저 간 다음에 그 다음 옹호 가자. 루덴, 벨트, 신발, 라일라이, 워머그 이렇게 할게요. 예, 신발을 가면 되는 기네. 신발. 아세 싼 거부터 신발부터 가자고. 저는 쿨감충이잖아요 여러분들. 코코는 쿨감충이라 가지고 저는 굉장히 쿨타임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라서 이거 쿨타임 깔끔하게 채웁시다 여러분들. 이거 쿨타임을 왜 쿨타임이 중요하다 생각하냐면 스킬 샷에 자신 있으니까 솔직히 약간 또 자만할게. 이 스킬 샷 자신 있으니까 빨리 쿨 타임 그거 빨리 돼가지고 빨리 맞추고 싶어서. <laughs> 서포 초가스가 떡상했다고? 원래 가던 템트리가 약간 딜과 탱의 완벽한 조화, 음양의 조화를 이룬 개쩌는 템트리이기 때문에 그걸 유지하고 싶어가지고 또 이제 바로 이제 4렙 되면요 바로 이런 식으로 맞춰주세요. 직스 어렵지 않지. 직스는 근데 방어막이네. 근데 직스 되게 오랜만인 것 같은데 여러분들? 직스 되게 오랜만에 만나는 것 같은데?
개 아파. 개 아파. 어우씨, 나도 아파. Q는 진짜로 잘 맞춘다. 아이, 인정해주시는 겁니까? 아이, 고마워요. 이거 내가 생각한 이론상으로만 되면 이거 미친, 진짜 미친 초가스 됩니다, 여러분들. 이제 무조건 따라하는 초가스 돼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코크의 Q각을 인정해주셔서 감사의 따름이네요. 시무? 근데 근처에 킨드레드 있는 것 같은데? 무빙 보니까? 이거 저렇게 mana도 없는데 앞무빙을 치는 이유가 없을 텐데. 마나템? 마나템은 루덴 때문에 이제 mana는 필요 없어. 루덴이 모든 걸 다 커버를 가능하니까. 아, 근데 방어막 때문에 들어갈 수가 없네. 오케이. 방어막 써도 죽일 수 있을 정도로 피 깎아 놓읍시다, 여러분들. 방어막 써도 죽어요. 뒤졌어요? 방어막 써도 뒤지는 피로 깔끔하게 만들면 되는데 미처 방어막을 쓸 수 없게끔 만들었구나 내가. <laughs> 나의 손놀림이 너무 빨랐네 친구야. 좋아요. 이거 침묵 깔겨도 방어막 써지죠 여러분들. 내가 알기로 써지는데 내가 저번에 그랬던 적 많았던 것 같은데. 오케이, 벌써 19%죠. 이것이 바로 초크 29%. 쿨쿨 4.96초 미쳤어요. 4.96. 이거 내가 볼때 궁쿨타임 30초대로 떨어져 이거 진짜. 응? 응? <laughs> 야, 방어막 있어. 방어막 있어. 방어막 도로. 아이고 아이고, 2초 1초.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뒤져요 그러다가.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뒤진다니. 아우, 궁 쓰겠다. 오씨, 돈. 아우 쉣. 하지만 이거 아우 160원 게이트. 아우 160원 게이트. 응, 안 죽어. 응, 꺼져. <laughs> 아, 그래서 여기서 근데 이거 가면 너무 너무 오반가? 빨리 쿨감 뽑고 싶은데 너무 오버하나? 여기서 이거 방출마법도 안 가고 그래도 가! 쿨감이 중요해. 40% 찍었어 벌써. 벌써 40%야. 여기다 루덴 가면 45% 깔끔해 여러분들. 지금 너무 개오바긴 한데 그래도 가야 돼. 와, 벌써 4.22초. 미쳤어요. 3.89초 됩니다 여러분들. 이거 가늘고 길게 가야 돼. 가늘고 길게. 이거 강죽이지, 강죽여. 궁 쓸 줄 알았지 친구야. 너가 막 궁 때문에 깝쳤지. 나는 킨드레드는 이럴 거야. 나는 궁이 있기 때문에 깝쳐도 돼. 미안한데 난 침묵이 있어. <laughs> 벌써 Q on이야. 벌써 Q on이야. 응, 곧 있으면 on이야. 곧 있으면 또 on이야. 아유. <laughs> 아이고 아까워라. 아, 야, 근데 미쳤다 Q cool time. 근데 아직 한 발 남았어 여러분들. 아직 끝나지 않았어. 이거 알아두셔야 돼. 아직 끝나지 않았어. 우리는 아직 5% 남았다. 이거 공구의 사냥 빨리 5개 다 쌓아줘야 되는데. 빨리 볶아자. 볶아서 킬 따고, 공구의 사냥 빨리 쌓아주자. 이거 top으로 가서 킬도 또 따고, 또 뒤지시고요. 계속 뒤져. 계속 뒤져. 너 보자. <laughs> 인간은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넌 인간이야. 넌 인간이야. 닌간 이 새끼야. 45%야. 와, 미쳤다. 벌써 39초야. 야, 아직 3stack 남았는데 아직 9%가 남았다고 쿨감이. 야, 쿨쿨은 와 3.85초. 야, 이거 스택 막 쌓어. 스택 막 쌓어 그냥. 안녕 친구야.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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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도 일로와 친구야. 비전 써 친구야. <laughs> 안녕. 안녕. <laughs> 야, 이거 쿨 타임 야, 4stack. 기대. 야, 긴장된다. 몇 프로일까? 긴장된다. 와! 와! 진짜 야, 이거 무조건 인생 룬입니다 여러분들. 이거 무조건. 와, 3.85초. Q는 볼 때마다 경이로워 진짜. 3.85초는 들어서 견제해 줍시다 이거. 이거 언제 끝나 저거. 끝났니? 땄다 이거. 나이스! 어디서 깝쳐. 야, 기야 긴장된다 씨. 긴장된다 여러분들. 긴장된다. 확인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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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35초! 야, Q 3.85초, 궁 35초, W 5초. 저는 무조건 이 룬으로 바꿉니다. 여러분들 딴 거 다 필요 없어요. 전 이 룬으로 바꿉니다 여러분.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게임 끝내볼까? 체크할 것도 다 체크했는데 이제 실력을 보여줄 때지. 그러니까 여기서 더 줄일 방법은 없나? 하나 있지. URF 모드 하면 돼. 아, 궁 써지네 저거 씨. 뒤져. 아유 씨. 하나 있어. 방법이 하나 있기는 해. 그것은 바로 URF 모드. 그것은 바로 URF 모드. 그것은 바로 바로 Q on이야. 아, 근데 이거는 괜찮아. 괜찮아 여러분들. 이런 실수 걱정은 no no no. 여러분들 이런 실수를 가끔씩 한다고요. 이런 실수 때문에 여러분들 너무 힘들다고요. 그럴 때 바로 코크의 이 룬을 드세요 여러분들. 코크의 타임스톤 초가스. 임기응변 지렸다. 아, 뽕 있나요? 궁 없네? <laughs> 뒤져 뒤져. 궁이 없다? 그러면 뒤져 뒤져. <laughs> 이 쿨 타임 개쩌네. 쩌네. 띄워주시고요. 맞춰주시고요. 죽여주세요. 그 다음에 또 벌써 또 뛰어, 또 뛰어. 살아 이거 살았어. 봤지? 미쳤다니까 초가스 여러분들. 봤지? 이 와중에 저 또, 아우 진짜, 어우 진짜 이거 진짜 미치겠다. 너무 좋다 진짜 초가스 이거. 이거 진짜 무조건 초가스 해야 된다 여러분. 와 근데 이 좋은 걸 왜 안 하지? 아 진짜 코크가 더 유명했으면 좋겠다. 더 유명해서 이걸 많은 사람들한테 알리고 싶어. 근데 코크 존나 안 유명해가지고 그래서 이슈가 안 돼. 거기다 어그로도 못 끌어. 어그로를 싹 끌어야 되는데 어그로도 못 끌어 난 씨. 땄죠 이거? 하지만 친구야, 아직 한 발 남았어 친구야. 응, 아직 한 발 남았어. 응? 아직 한 발 남았다? 여러분들 내가 말씀드렸죠. 이거는 추노가 되는 초가스라니까 이거. 어? 공 3레벨이다. 뒷라인 노리시죠. 뒷라인 노리세요. 뒷라인 노리세요. 오면 뒤져. 다 없네. 야, 친구 어디 갔냐, 친구. 어디 갔냐, 친구. 어디 갔냐, 친구. 응, 어씨, 안 뛰어주지. 응, 친구. 응, 큐, 응, 큐. <laughs> 응, 친구. <laughs> 자, 이거 설명해 줄게. Q를 띄워. 그럼 걔 CC가 걸리잖아. CC가 걸려서 이렇게 약간 슬로우 걸릴 때 침묵을 갈겨. 라일라이까지 있어. 슬로우하고 침묵 갈겨. 그 다음에 뒤로 좀 빼. 그 다음에 걔가 CC기가 풀리잖아? 그럼 또 바로 cool on이라 가지고 Q 써. 이거 맞추면 살아, 맞추면. 게다가 이거는 top에 더 쩔 것 같아. 왜냐? top에는 뭐가 있다? 뚜벅이가 있다. 아씨. 뒤져. 뒤져. Wow! Shut the fuck! 방금 뭐야? 방금 Q. 뒤져. <laughs> 와. 와, 여러분들. 진짜 미쳤다, 이거. 추노, 어떻게? W 맞춰? 슬로우 걸려. E 써. 슬로우 걸려. 또 걸려. 그 다음에 W slow 걸려. 그럼 이미 죽어. 이미 죽어. 근데 탱커다? Q 써. 슬로우 걸려. E 때려. Slow, slow, W, slow. 그럼 뭐다? Q on이야. 또 맞춰. 슬로우, 슬로우, 궁. 끝. 무조건 따라하세요. 진짜 여러분들. 무조건 따라하면 티어 무조건 올라갑니다, 여러분들. 그럼 여러분들 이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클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그럼 여러분들 안녕. 이것이 바로 초크.